Sisters, how wonderful it is to
자매 여러분, 다시 만나 뵙게 되어 진심으로 기쁩니다. 저는 최근에 침례를 준비 중인 한 여성을 만나보았습니다. 일요일에 그녀는 진창길을 3km나 걸어서 교회로 왔습니다. 그녀는 즉시 화장실로 가서 진흙투성이가 된 옷을 벗고 옷을 씻은 후 깨끗한 안식일 복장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상호부조의 모임에서 그녀는 자신의 개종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회개와 구주의 속죄 희생을 통해 깨끗하게 씻음을 받고 싶어하는 그녀의 열망은 감동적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와 신성한 성약을 맺기 위해 예전의 삶을 기꺼이 포기하는 그녀의 의지에 저는 다시 한번 감동받았습니다. 그녀는 남자친구와 헤어졌고 지혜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 중독을 극복하고 있었으며 교회에 참석하기 위해 일요일 일자리를 관두었고 침례 계획을 발표했을 때 사랑하는 사람들의 우정을 이뤘습니다. 그녀에게는 구주의 구속하는 사랑을 느끼고 깨끗해지기 위해 자신의 모든 죄를 버리겠다는 강렬한 열망이 있었습니다. 그날 아침 저는 육체적으로 영적으로 깨끗하게 되고자 하는 그녀의 열망에 고무되었습니다. 여러분 중 많은 분이 성신의 증거를 느끼고 회개하고 침례받고 깨끗하게 되고 싶은 소망으로 비슷한 희생을 치르셨다는 것을 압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구주의 사랑을 느낄 때만큼 구주의 거룩한 사랑을 풍성하게 느끼고 그분의 사랑과 그분께 우리가 받아들여졌음을 확신할 수 있는 때는 아마 없을 것입니다.
Of his love and acceptance. A few Sundays
몇 주 전 일요일에 저는 제사가 한자 한자 깊은 감정을 담아 읽는 성찬 기도문으로 감동을 받았습니다. 후에 저는 성찬식을 저와 회중에게 깊은 영적 경험이 될 수 있게 해준 것에 감사를 전하고자 그 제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는 집에 없었고 전화를 받은 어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매님이 전화하셨다는 것을 알면 그이가 정말 기뻐할 거예요. 성찬 기도문을 처음으로 낭독한 날이었거든요. 성찬의 중요성과 구주와 맺은 침례 성약을 합당하게 새롭게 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함께 준비했었죠. 이 사랑스러운 어머니가 아들에게 침례 성약의 권능에 대해 와드 회원들이 그 권능을 느끼도록 돕는 기회에 대해 가르쳤다는 것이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여러 해 동안 혼자서 어린 네 자녀를 데리고 성찬식에 참석해온 또 다른 어머니를 압니다. 성찬식 동안 구주께 거의 집중할 수가 없었기에 그녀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제 그녀는 토요일이 오면 한 주를 돌아보고 성약을 기억하고 회개할 점이 무엇인지 생각하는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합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Of.
그러면 일요일에 아이들과 겪는 일에 상관없이 성찬을 취하고 성약을 새롭게 하고 속죄에 씻어주는 권능을 느끼도록 준비될 수 있어요.
Then, no matter what kind of an experience I have with my children on Sunday, I am prepared to partake of the sacrament, renew my covenants, and feel the cleansing power of the atonement. Why does the Savior
자매 여러분, 구주께서 왜 그렇게 성찬에 커다란 중요성을 부여하셨겠습니까?
What importance does this weekly renewal of our baptismal covenants play in our lives?
매주 성약을 새롭게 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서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합당하게 그리고 신중하게 성찬을 취하면서 매주 우리를 완전히 깨끗하게 해주시는 구주의 능력을 인식하고 있습니까?
Do we recognize the ability of the Savior to completely cleanse us every week and to worthily and thoughtfully partake of the sacrament? President Boyd K.
보이드 K.
Packer has testified that is the promise of the gospel of Jesus Christ and the atonement, that at the end of our lives, we can go through the veil, having repented of our sins and having been washed clean through the blood of Christ.
패커 회장님은 이렇게 간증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속죄가 주는 약속입니다. 우리가 생을 마칠 때 우리 죄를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 깨끗하게 된 채로 휘장을 통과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Our presidency gives great joy as our sisters and your families make and keep covenants.
우리 회장단은 자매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이 성약을 맺고 지키는 모습에서 큰 기쁨도 느끼지만 성약을 어기는 사랑하는 사람들 때문에 큰 역경을 겪는 자매님들을 볼 때면 가슴이 저밉니다.
But our hearts ache who are experiencing great adversity in their lives because of the covenant breaking of loved ones.
니파이의 동생인 선지자 야곱은 그 시대의 의로운 여성들과 자녀들에 대한 이야기를 형제들에게 하라는 주님의 명을 받았습니다.
Prophet Jacob, brother of Nephi, was charged by the Lord to speak to his brethren concerning the righteous women and children of his day. I testify his words have been preserved specifically for our day.
야곱의 말은 우리 시대를 위해 보존된 것임을 간증드립니다.
He speaks to us as if the Savior himself were speaking.
야곱은 구주께서 친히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Jacob was weighed down with much anxiety as he testified to his husbands and fathers.
야곱은 염려로 짓눌린 채로 남편과 아버지들에게 간증했습니다.
It grieveth me that I must use so much boldness of speech before your wives and your children, many of whose feelings are exceedingly tender and chaste and
내가 너희의 아내들과 너희의 자녀들 앞에서 이토록 많은 담대함을 사용하여 말해야만 하는 일은 나를 슬프게 하는도다. 그들 중 많은 이들의 감정이 하나님 앞에 심히 다감하고 순결하며 섬세하니 그들의 마음의 흐느낌이 하나님께 올라가느니라.
the sobbings of their hearts ascend up to God. Many hearts have died, pierced with deep wounds.
많은 이들의 마음이 찔려 깊은 상처를 입고 죽었도다.
To the covenant-keeping women and children of his and our day, Jacob promises, look unto God with firmness of heart and pray unto him with exceeding faith, and he will console you in your afflictions.
그때 시대와 우리 시대의 성약을 지키는 여성들과 자녀들에게 야곱은 다음과 같이 약속했습니다. 굳건한 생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두터운 신앙으로 그에게 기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의 고난의 때에 너희를 위로하실 것이요.
Lift up your heads and receive the pleasing word of God and feast upon his love.
너희 머리를 들고 하나님의 기쁜 말씀을 받으며 그의 사랑을 흡족히 취하며
Sisters, I testify of the strength and power of prayer as we express our deepest feelings and desires to our Heavenly Father, and the answers we receive as we feast upon the Scriptures and the words of the living prophets.
가슴 깊은 곳에 있는 고통과 소망을 하나님 아버지께 털어놓을 때 우리의 기도에 더해지는 힘과 권능에 대해 그리고 경전과 살아있는 선지자들의 말씀을 흡족히 취할 때 받게 되는 응답에 대해 간증드립니다.
Almost 3 years ago, devastating fire gutted the interior of the beloved historic tabernacle in Provo, Utah.
약 3년 전 우리가 아끼던 유타 프로보 소재의 역사적 건물인 태버네클 내부의 큰 화재로 소실되었습니다.
Its loss was by both the community and church members.
지역사회와 교회 회원들에게 이 건물의 소실은 큰 슬픔을 안겨주었습니다.
Many wondered why the Lord let this happen.
많은 사람이 주님은 왜 이런 일이 일어나도록 놔두셨을까?
Surely he could have prevented the fire or stopped its destruction.
화재나 이 건물이 파괴되는 것을 막으실 수 있으셨을 텐데 하고 의아해했습니다.
10 months later, during the October 2011 General Conference, there was an audible gasp when President Monson announced that the nearly destroyed tabernacle was to become a holy temple, the house of the Lord.
그로부터 10개월 후인 2011년 10월 연차대회에서 몬슨 회장님이 대부분이 파괴되어 버린 태버네클이 거룩한 성전, 곧 주님의 집이 될 것이라고 발표하셨을 때 청중은 놀라움에 웅성거렸습니다.
Suddenly, we could see what the Lord had always known.
우리는 주님께서 알고 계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He didn't cause the fire, but allowed the fire to stick away the interior.
주님이 화재를 일으키신 것은 아니었지만 그분은 내부가 타도록 그냥 두셨습니다.
He saw the tabernacle as a magnificent temple, a permanent home for making sacred eternal covenants.
그분은 태버네클을 웅장한 성전, 신성한 성약을 맺는 영원한 집으로 보셨습니다.
My dear sisters, the Lord allows us tried and tested, sometimes to our maximum capacity.
사랑하는 자매 여러분, 주님은 우리가 시험받는 것을 허락하시며 때로는 최대한 견딜 수 있을 때까지 두고 보십니다.
We have seen the lives of loved ones, and maybe our own, figuratively burned to the ground, wondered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 혹은 우리의 삶이 잿더미처럼 되어버린 것을 본 적이 있으며 우리를 사랑하고 돌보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왜 그런 일이 일어나게 두시는지 의아해했습니다.
why a loving and caring Heavenly Father would allow such things to happen. But he doesn't leave us in the ashes.
그러나 그분은 우리를 재 속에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He stands with open arms, eagerly inviting us to come to him.
그분은 우리를 향해 두 팔을 벌리고 서서 나에게 오라고 부르시며 우리의 삶을 그분의 영이 영원히 거할 웅장한 성전으로 만들고 계십니다.
He is building our lives into magnificent temples where his Spirit can dwell eternally. In Doctrine and Covenants 58, 3 through 4, the Lord tells us, "You cannot behold with your natural eyes for the present time the design of your God concerning those things which shall come hereafter, and the glory which shall follow after much tribulation.
교리와 성약 58편 3절부터 4절에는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이후에 임하게 될 일들에 관한 너희 하나님의 계획과 많은 환난 후에 뒤따르게 될 영광을 지금 너희 육신의 눈으로는 볼 수 없느니라. 대저 많은 환난 후에야 축복이 오느니라.
For after much tribulation come the blessings.
그런즉 너희가 많은 영광으로 면류관을 쓸 그날이 오나니.
Wherefore the day cometh that ye shall be crowned with much glory." Sisters, I testify that the Lord has a plan for each of our lives.
자매 여러분, 주님께는 우리 각자의 삶에 대한 계획이 있다는 것을 간증드립니다.
Nothing that happens is a shock or a surprise to him.
그분께는 어떤 일도 충격적이거나 놀랍지 않을 것입니다.
He is all-knowing, all-loving.
그분은 모든 것을 아시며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He is eager to help us, comfort us, and ease our pain as we rely on the power of the atonement honor our covenants.
그분은 속죄의 권능에 의지하고 성약을 지키는 우리를 돕고 위로하고 고통을 덜어줄 수 있기만을 간절히 바라십니다.
Trials and tribulation that we may experience may be the very things that guide us
저는 이것을 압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시련과 고통은 그분께 나아가 성약에 의지함으로써 그분 면전으로 돌아가 아버지가 가지신 모든 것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는 것일지 모릅니다.
and cling to our covenants so that we might return to his presence and receive all that the Father hath. This past year, I
작년에 저는 주님의 사랑을 더욱 깊이 느끼고 개인적인 계시를 받고 성전 성약을 더 잘 이해하며 짐을 가볍게 할 필요가 있었고 또 그렇게 되고 싶었습니다. 저는 성전 성약을 더 잘 이해하고 싶었습니다. 저는 그 축복을 위해 구체적으로 기도했고 성전으로 가서 제게 주어진 모든 축복의 말씀을 매우 주의 깊게 들어보라는 영의 지시를 느꼈습니다.
Of the blessings pronounced
더욱 주의 깊게 듣고 신앙을 행사하고자 노력했을 때 주님께서 제게 자비를 베푸셨고 짐을 가볍게 해주셨다는 것을 간증드립니다.
to make my
그분은 아직 응답되지 않은 기도에 대해서도 큰 화평을 느끼게 해주셨습니다.
prayers that have not yet been answered.
우리가 성약을 지키고 신앙을 행사할 때 그분은 약속을 지키실 수밖에 없습니다.
Come
사랑하는 자매 여러분, 성전으로 가셔서 여러분의 축복을 주장하십시오.
I want to
확신과 신앙을 받을 수 있는 또 다른 방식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We sometimes
여성인 우리는 때로 자신에게 너무 가혹한 경향이 있습니다.
ourselves.
그럴 때 우리는 영을 구하고 이렇게 물어야 합니다.
And ask,
이것이 주님께서 내 자신에 대해 생각해 보기를 원하시는 것인가? 아니면 사탄이 우리를 낙담시키려고 하는 것인가?
Remember the
하나님 아버지의 속성을 기억하십시오. 그분의 사랑은 완벽하며 무한합니다.
He wants
그분은 우리를 낙담시키는 것이 아니라 북돋아주고 싶어 하십니다.
As members of
교회 회원으로서 우리는 간혹 주님께 받아들여지려면 완벽한 후기 성도 가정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그 그림처럼 되지 못하면 왕국에 맞지 않고 속할 수도 없다고 느낍니다.
feel we do not fit that picture.
사랑하는 자매 여러분, 모든 것을 고려해 볼 때 하나님 아버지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성약을 얼마나 잘 지켰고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모범을 따르려고 얼마나 노력했느냐일 것입니다.
Will matter follow the example of our Savior, Jesus Christ. I testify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주이자 구속주시라는 것을 간증드립니다. 그분의 속죄 희생 덕분에 우리는 매주 성찬을 합당하게 취하면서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 성약을 새로이 하고 지킬 때 우리의 짐이 가벼워지고 우리는 계속해서 정결하게 되고 강화될 것이며 그리하여 마침내 우리 인생 마지막에는 승영과 영생을 받기에 합당하다는 헤아림을 받게 될 것입니다.
lightened, and we worthy to receive exaltation and eternal life. I
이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증드립니다.
Jesus Christ. Amen.
아멘.